여러분, 왕초탈출입니다. 네, 오늘도 새롭게 이런 맵들이 뜨면서요. 이 스페셜 챌린지는 완료를 못했어요. 네, 이게 슈퍼시티 램피지가 진짜 재미없어 보여요. 아니, 이게 뭔 이런 맵이냐? 아, 그리고요, 제가 지금 보는데요, 요런 맵이 있거든요. 그런데요, 지금 보상으로 다이노 스킨을 하나 무료로 줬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 여기에 이렇게 다이너마이크가 있는데요. 클래식 다이너마이크라는 이 놀부 할아버지가 떴습니다. 오늘 브롤볼 슈퍼 스타디움을 바로 달려볼게요. 다이너를 엄청 쓸 것 같거든요. 하나도 안 쓰네. 너네들은 다이노가 없나 보다. 회전맛 다 조준하면서, 야, 난 지금 뭐하냐? 입사각 반사각을 다 조준해주면서, 야, 남자를 스토크하는 요 로사노 어디 가? 아, 진짜 평범한 놈 같아. 이쪽으로 이렇게 입사각 반사각을 조준해주면서 어느 스킨하는 게, 야, 이거 쉽지 않네. 공격을 못하는 이런 평범한 놈을 어떻게 사냐. 인생은 솔로로 한 방을 해야지. 이거 분명히 솔로로 많이 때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판단이 있습니다. 일단 가까이 붙는 것부터 먹어주고, 이 할배를 좀 존경해주는, 한 대 맞았는데 진짜 아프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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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거기 큐브 먹는 까마귀, 큐브 먹는 우리 동네 까마귀, 우진이의 탈모빔, 이 녀석 잡아봐. 이게 잡는 게 쉽지 않네.
야, 너 같은 것도 못 잡을 줄 아는 로사야. 어? 저렇게 불이 숨어있을 줄은 나도 몰랐다. 아는 알아야 되겠지? 적어도. 그런데 오늘 한번 듀얼도 가볼게요. 왜냐면 듀얼이 좀 요즘 되게 좀 벽이 많이 나와가지고 다이너마이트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야, 에드거는 마지막이고 에드거 마지막. 어? 투적의 게이득인 이 녀석. 응? 야, 잠깐만. 무작정 던지기. 어우, 야, 아프다. 야, 이거 신중하게 쏠 것 같은데. 이 순간만을 기다렸지요. 응? 들어가는 척 하면서 피해주고. 못 때려. 아, 일단 내가 가젯으로 좀 근처 돌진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저기로 어떻게 가지? 아, 야, 이거 때를 기다려야겠는데? 때를 기다린다. 메가볼팅 빠졌을 때 때를 기다린다. 너 떴다! 오! 야, 겨우 이겼는데? 너의 외부 위치는 내가 다 잡아놨다. 거기 있지? 안녕, 비비야. 난 너를 궁 쓰지 않고 잡아보겠다.
You made a
생전 처음 본 이렇게 강한 척 하면서 그래, 돌아가자. 비비야, 우리의 숨바꼭질은 여기에서 끝났어. 제가 궁을 안 쓰는 이유가 제 C로 이렇게 스타트를 하기 위해서 궁 버튼을 안 쓰는 거예요. 지금 쟤도 화났죠? 가스 싸움을 하면 불량감 결인데, 그거 그냥 매몰차게 다 잡아버리기. 어차피 이거 에드가 한두 대만 때리면 궁 차기 때문에.
Winning!
와! 야, 잠깐만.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는데? 내가 제시를 좀 많이 쓸 줄 알았거든. 근데 생각지도 못하니? 그러면 한번 먼저 제시를 넣어볼 거예요. 제시가 한 번도 제대로 못 써봤는데. 근데 나 왜 이렇게 눈에 표현이 안 되니, 이거? 이렇게 가야지. 다이노 맨 마지막에 넣어주는 건 진짜 안 좋은 판단인데, 가젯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Jess will fix it.
아니, 근데 쟨 좀 시간이 필요해. 어우야, 근데 요거 아래 이거 공격할 때마다 버튼 누르는 거 보소? 아주 실감이 나는데, 알고 보니까 이게 게임 현장 아니에요. 응?
Yes! Where will I put my friend?
야, 그러면 쉽지야. 쉽다, 이거. 네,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걸 누르면, 보여줄 시간 없겠다. 그렇지. 숫자는 그냥 내가 바로 잡아버리지. 아, 제시 궁을 못 썼어. 응. 뭘, 아우, 진짜. 괜한 죽네. 나 지금까지 제대로 이겨본 적이 없네. 미안해요. 저도 탈바꿈 해야 되거든. 아우, 얘 살려주세요 하면서 진짜 잘하네. 안 되겠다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진짜 제 탈바꿈이면은 다 죽여버려야겠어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블랙팬서게, 첫 번째 블랙팬서게. 아, 저거 난 위험해. 아니, 아줌마 쟤 진짜 빠른데. 아줌마 달리기 신기록이잖아요. 그래서 하는 말인데요. 저를 좀 잡아주시지 않으면 안 될까요? 안녕히 가세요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이거 요즘에 했을 때 눌리네, 아래쪽에서.
Yes!
아, 저 공격 피하는 게 너무 어려워. 네? 진짜 저 공포에 저 돌대가리를 어떻게 하려고. 그래, 잘 피하자. 오케이. 궁은 피했고. 이 탈바꿈 자식. 와!
Where will I put my friend?
탈바꿈 자식을 제대로 그냥 한 판 해줬어. 얍삽한 돌대가리.
Say hello to my little friend.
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간지가 있군요.
I'm in the lead.
저 느려 터진 할아버지 진짜 진짜 할배 진짜 화나네. 좀 나이가 들어 그렇지. 근데 아깝게 지금 10분이 살짝 넘었네요. 이게 마지막 판이다. 드디어 포탈 탑승. 바로 성류의 법칙. 끝이야. 와, 성류의 법칙을 이용했지만 저 곰탱이야. 저 미련 곰탱이 어떡하려고. 아, 저 미련 곰탱이. 저 미련한 곰탱이를 좀 잡아야겠어. 얍삽한 놈아, 빨리 와. 빨리 와. 한 판을 붙고 정정당당하게 목숨을 걸자. 정정당당한 목숨 걸이. 이것이 바로 다이너의 인생이지. 팀 구성 자꾸 뜨네. 진짜 화난다. 이거 팀 구성. 제 시간을 좀 끌 판은 당연히 파워리그죠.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이것이 바로 파워리그 내 시간 왕창 끄는 거. 근데 상대 좀 세 보인데? 너는 이거 스킬 금지시켜주마. 네, 어쨌든 이렇게 배열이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레벨이 진짜 높는데? 잠깐만.
Watch out, here I come.
야, 애들 지금 다 공격이야. 지금 센터로 좀 가줘야겠는데? 네, 그래서 그러면 오히려 이건 해주면 아주 좋은 판단. 너부터 그냥 잡아야지. 화가 나서 살겠네, 진짜.
그냥 차라리 다 맞아주면서 작살내버리겠지. 아, 소용거리 찾으려고 다 망했네. 꽤 깎았거든? 무기점 돌격. 이 쟤는 왜 이렇게 잘 죽냐? 저거 셀리가 똑해서. 와, 야, 엠버야, 잡았나? 오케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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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오케이, 야, 나 이거 완전 까칠하게 생겼어요. 야, 근데 이 상황에서 이거 시키면, 이거 시키면 이거. 아우, 진짜 많아. 얘네들 같은 썩던 애들이 왜 이렇게 적냐. 포켓몬들이 많다 보니 적은 거. 나 너 경험치 있다? 아이, 야야야야. 잠깐만. 생각 여유가 없어. 야, 이거 끝내야 되는데, 이 영상? 그럴 수 있지. 다 포기하겠어. 그냥, 다 피해 주면서, 그래도 분명히 다 피해. 저는 알고 보면 저는 옆으로 가면 송이가 있길래. 야! 아, 우리 편 진짜, 진짜 화나네. 파워리그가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엔 역전에 역전에 대역전에 이렇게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그냥 다 잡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, 아, 애들이 좀 영상력이 상승했다는 게 우리 팀이 장점이자 단점이에요. 와, 지금 살짝 애매합니다. 상황이. 젤리, 젤리, 뼈놈, 뼈놈, 뼈놈. 오, 다행이다. 이거 그냥 다 폭탄을 만들어버릴 생각 중이었는데. 죽지 마! 얘를, 어쩌냐, 나 무지성 돌격이야. 진짜 위험합니다. 여러분! 아우, 야! 야, 제발 좀 빨리 깎아라. 내가 지금 수리하느라고 온데간데 없면서, 아니, 공격하느라고 온데간데 없면서 이 녀석들이 완전 우리 집을 먹고 살고 있네. 좋아, 좋아. 무지성 돌격이야. 전쟁은 전쟁이야. 전쟁대로 맞아주지. 했는데 이거 질 수밖에 없네요. 내 뼈 같은 놈. 아우! 진짜 화나네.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, 파워리그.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제 돌격 대가리 어떨 거예요? 느려 터진 놈, 새끼 갈아버릴. 다시 한번 까치밥을 먹여줘야겠다. 일단 궁을 써야 된다. 야, 반드시 또 궁 써야 된다. 궁 충전? 아! 아, 진짜 화나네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는데요. 이번 영상같이 제 최악의 경우는 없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